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오늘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하나님이 지으신 내 모습 보며 고백하는 말, 나는 하나님 형상, 내겐 나만의 은사, 날마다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겠어요. 오늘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나는 하나님 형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하나님이 지으신 내 모습 보며 고백하는 말, 나는 하나님 형상, 내겐 나만의 은사, 날마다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겠어요. 오늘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나는 하나님 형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나는 하나님 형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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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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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좀 더 쉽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몇 장 몇 절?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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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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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한 번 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다 외웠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약속한 땅인 가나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의 대표가 가나안을 정탐하고 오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열두 명의 대표는 가나안 땅을 한 달 정도 정탐했어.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 문제 없겠지.
그런데 열두 명의 반응은 정말 달랐어.
가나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입니다.
어서 갑시다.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무슨 소리야? 가나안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어.
그 거인들한테 우리는 상대도 되지 않는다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에서 소망을 받지만 나머지 열 명은 절망을 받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말에 동요되어 모세에게 따지기 시작했어.
이봐, 모세! 이집트에서 잘 살고 있던 우리를 왜 불러내서 고생을 시키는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가나안의 거인에게 우리는 메뚜기일 뿐이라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게 화가 나셨어.
이스라엘을 다 쓸어버리겠다. 어,
어, 어, 어떡해?
어, 노아때처럼.
또 비가 엄청나게 오는 거야? 그리고 모세, 너로 다시 시작하겠다. 주여, 안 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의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은 마음을 돌리시게 되지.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들을 살려두기로 했습니다. 어? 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모, 모, 모세.
모세.
하지만 당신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이 시작되게 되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삼십팔 절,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샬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많은 자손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의 고통으로부터 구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계명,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성막도 짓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고통의 땅 애굽에서 구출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시고 아브라함이 거류하고 있던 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야곱에게, 요셉에게 계속해서 약속하셨어요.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애굽의 노예 생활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도할 모세까지 이르렀고 모세가 죽은 후 여호수아에게 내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 가까이에 다다랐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살펴보기 위해 열두 명을 뽑았어요. 열두 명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살펴보고 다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 명의 정탐꾼은 자신들이 가지고 온 과일을 보여주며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지만 그곳은 크고 견고한 성읍과 거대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강해 절대 우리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겁에 질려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에 비해 우리들은 메뚜기 같아 보인다고 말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러 향해 가는 것을 두려워하며 반대했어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밤새도록 통곡하며 애굽에서 그냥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걸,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두 명의 정탐꾼 갈렙과 여호수아는요, 오래전 아브라함부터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믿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정말 아름다운 땅이에요. 믿음으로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갑시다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열 명의 정탐꾼이 한 말 때문에 갈렙과 여호수아를 돌로 쳐 죽이려 했어요. 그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하며 엄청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구해주실 때 열 가지의 재앙과 바다를 가르시는 기적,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바다에 모두 빠지게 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의 물 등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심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 번이나 보여주셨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가자고 외쳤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자 외친 갈렙과 여호수아를 향해 사람들은 돌을 던져 죽이려 했어요. 그런데 그때 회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애굽과 광야에서 그동안 하나님이 보여준 기적과 이적을 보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결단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다 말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따르지 않은 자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른 갈렙과 여호수아는 살 것이다. 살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행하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모두 광야에서 사십여 년을 방황하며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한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한 자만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약속의 말씀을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어요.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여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루심을 보고 누리는 우리가 됩시다. 오직 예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